전반적인 모습은 이렇고요. 아시네요. 2주년 때 아니야. 예전 머리랑 호환이 되냐고요? 지금은 조금 안 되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더 만져질 예정이라서 아마 좀 있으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골반 짱 커 보이는 거는 여기 지금 옷이 트여 있어가지고 얇아 보여서 그렇고요. <laughs> 우선은 네, 제 전신입니다, 여러분들. 잘 부탁드립니다. 괜찮나요? 아, 더 만진다. 아, 그러니까 조금 더 예쁘게 다듬어진다라는 이야기인 거죠. 진짜 예뻐? <laughs> 고마워. 감사합니다. 캐릭터 장신이네요. 장신까지는 아닌데. 저희 마망이 비율 좋게 항상 그려주시다 보니까 그래 보이지 않나 싶어요. <laughs> 저 그러면은 우리 삐약이들 안아달라 그랬죠? 삐약아, 일로 올래? 옳지! <laughs> 아, 귀여워. 저 이거 2D여가지고, 라2D여서 뒤돌지는 못해요. 응. <laughs> 너무, 너무 쪘대요. <laughs> 아, 너무 쪘다니. 이번에 삐약이 쿠션이랑 똑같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제철이 됐네. <laughs> 너무 포동포동하니 좋잖아.
20인분의 삐약이.